개발 제한 구역에서 어떤 법이 개정됐대요. 허가나 신고 없이도 공작물 설치가 가능하게 된 거야. 자, 그러면 이 개정되기 전에 이미 설치된 위법한 건축물은 처벌하지 않아도 된다. 가벌성은 소멸한다. 처벌하지 않는다. 아니죠. 처벌해야죠. 이거를 좀 보면, 자, 이때 위법 건축물을 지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때 개정이 됐어. 이 이후로는 신법령 허가 없이 막 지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때는 신법령을 적용해야 되냐, 구법령을 적용해야 되냐 이거죠. 이거는 위법행위는 구법령 적용, 행위 시에 요 행위 시에 법을 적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처벌을 받아야죠. 그 허가 신청은 처분 시에 법령을 적용해서 신법령 적용해서 한다는 거고, 저번에 했던 거죠. 그래서 위법 행위니까 행위 시에 법을 적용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. 틀린 선지. 다음 문제.